내놔라. 사이트 설정권을 주주자도 아니고 그 가게에 몸담고 근무하는 것도 아니고 일 생산성 배운 것도 아닌데 왜, 왜 선처를 구하고 내 나라 탄압을 막고자 하는 인격 신분한테 개편 내지는 오 분이냐? 왜 세 사람이 네가 전자레인지 오픈레인지에다 집어넣고 돌리는 행실을 왜 받아야 돼? 왜 그걸 못 잡아주냐? 응? 네 뇌가 아무리 봐도 대한민국 특채지만 내 나라를 힘있는 성격으로 이긴답시고 받은 배지 갖고 뭐냐? 응? 살아서 너만 배부르면 돼? 에? 너만 편안하면 되고 네 집 잠자리만 안정권이면 되냐? 에? 왜 사람이 개처럼 당하면서 산세월 보고를 하면 들어야지. 왜 네 맘대로 살아? 왜 네 맘대로 살아? 에? 내가 네 개자식이냐? 개 옆에 있느냐? 네가 왜 대한민국에서 말 뜻을 몰라? 에? 외국 개새끼가 어 말이야 그런 것은 받아주냐? 어떤 세상이라고? 대한민국 한 지붕 삶의 방문 밑에서 너는 왜 내 거는 사적인 감정의 개냐? 왜 개여? 에? 드넓은 대지에 한파 좋은 무역센터 아파트에서 내 신분증이 말하잖아. 어? 왜 대한민국 신분으로 내가 대한민국 현금을 내? 대한민국 현금을 내는데 왜 그런 몰상스러운 개 넋빠진 외국년이나 살인자의 간이나 나한테 넘기냐? 왜 나한테 넘겨서 성도 시끄럽고 살기도 귀찮은 나한테 네가 무엇이라고 내 생명을 단축 주냐? 왜 내 생명을 단축 줘? 왜? 응? 그러고도 네가 새 세상 고통받는 사람을 치료하냐? 응? 네가 내 맛을 알아? 어? 내가 너한테 말했지. 어? 일간지 민파처럼 한 조그만 중국집에서 성, 희롱, 간음을 당하고 군산을 벗어나서 해롭지 않게 왔으면 내가 받은 치료보다 나한테 상처의 입, 실제 차로 와서 치기, 그리고 막소금 놓고 때리기, 응? 왜 나를 분하게 만들어? 왜 분하게 만들고 내가 이 땅에 없는 개로 만드냐? 어? 어?
사악한 기운? 내가? 내가 니네 집 다 날 뜨면 눈 뜨면 돌아다니는 거 활동하는 거 보여있는데 내가 사악한 기운이냐? 응? 내가 천둥 벼락을 만들대? 어? 황소고집이 대들보를 식는다는 말은 있다가 상처받았어. 내가 태어날 때 조수로 태어났냐? 응? 그리고 어디라고 외국년 장사하는 데서 내 말 카메라 보고 채점하냐? 네가 뭐 시간? 뭐 시간 채점해 니가! 내가 지금 내 말이 과도한 거냐? 사람한테 뭔 짓이여? 응? 내 몸에다가 벼락 못 쳐도 환장했냐? 환장했어? 참말로 씨발놈의 세상.